우리가 영어를 말할 때 흔히 자주 헷갈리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와 이것들을 공부해 보면서 여러분이 직접 영작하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너무 매워. 어떻게 바꿉니까? 그렇죠. 대부분 사람들이 너무라는 말을 보면은 얘를 too로 보통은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니까 주어는 it is too 매운 형용사 spicy 이렇게 쓰죠. 근데 여러분, 이 too는 영어에서 정말로 부정적이라는 뜻이에요. 너무 매워서 먹을 수 없을 만큼 맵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말에서 너무는 그냥 정말 그냥 강조하는 느낌이죠. 그래서 이 too를 뭘로 바꿔주면 좋냐면은 it is so spicy 이렇게 바꿔주면은 훨씬 더 좋은 표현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얘를 그냥 강조하는 거니까. too는 부정적인 거다. 너 되게 잘생겼다 하면은 you are very handsome 이렇게 쓰는 거예요. 너 너무 잘생겼다. You are too handsome? 아니죠. 너무란 뜻은 강조하는 거예요. You are so handsome. 이게 낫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저는 가족 모임이 있었어요 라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직접 바꿔보죠. 주어, 나는 있었다, 가족 모임. 시작. 잘했습니다. 일단 주어는 I입니다. 있었어요 라는 과거가 나왔죠. 그러니까 과거. 이런 것들이 여러분 빨리 바꿀 때까지 정말 많은 연습을 해야 된다. I had 가족 모임, family meeting 이렇게 씁니다. Family meeting 하나니까 앞에다가 A를 쓰면 되겠네요. I had a family meeting. I went to Busan last weekend. Oh, why did you go to Busan last weekend? Because I had a family meeting last weekend. 라고 하는데 여러분 영어에서 meeting의 의미는 뭔가를 만나가지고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보통 미팅을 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미팅하면은 이런 소개팅 이거 아니다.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머리를 맞대고 이야기하는 거를 미팅이라 합니다. 그래서 family meeting 하면은 원어민들이 생각하기에는 아, 가족에 무슨 문제가 있었네? 그래서 만나서 뭔가를 풀기 위해서 회의를 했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바꿔준다. 그냥 만나가지고 그냥 뭐 뭐 잘 지냈어? 어떻게 지냈어? 이렇게 얘기하는 family meeting보다는 서로 그냥 모이는 거, 모이다라는 동사를 써서 family gathering. 얘를 쓰는 게 훨씬 더 좋다. Family gathering. 자, 그래서 한번 읽어볼게요. I had a family gathering. 세 번째요. 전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있어요. 이런 것도 좀 어렵습니다. 바꿔보시죠. 나는 준비하고 있다. 아침 식사를. 시작. 그렇죠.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 be 플러스 ing를 써야 돼요. 그래서 I'm 준비하다, preparing 뭘 위해서? For breakfast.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이런 것들이 빨리 나올 때까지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이 for를 썼다는 소리는 뭔가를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아침 식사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겁니다. 옷을 입고 화장을 하고 뭐 세수를 하고 이런 거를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의미가 조금 달라집니다. 이 for가 없이 I'm preparing breakfast 라고 하면은 여기서 prepare의 의미는 make란 뜻이 돼요. 그래서 한국말로 준비하다란 말이 아침 식사를 하고 있다는 뜻이죠. 아침을 먹기 위해서 옷을 입고 화장을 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for를 빼서 얘기하는 게 더 좋아요. 나 시험 준비하고 있어. 그럼 시험을 위해서 뭔가를 하고 있다면 여러분이 시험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뭔가를 하고 있다면 I'm preparing for the test. 이렇게 쓰는 거고, 내 시험 준비를 하고 있어. 시험 준비 뭐 시험지를 만들고 있어. 나는 학, 선생님이니까. 그럴 때는 make라는 I'm preparing the test. 이렇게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prepare, prepare for 의미가 달라요. 뭘 위해서 준비하는 거냐, 이 자체를 만드는 거냐. 요걸 두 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여기 맛있는 메뉴가 뭐예요? 이런 말 많이 합니다. 우리가 식당 갔을 때. 그럼 여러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뭐예요?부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예요? 맛있는 메뉴? 여기. 시작. 잘 나오나요? 일단 뭐예요니까 what. 요게 여러분 안 나온다. 내가 만약에 what, what is, 왜 is를 쓰는지 모른다는 소리는 영어 구문 자체를 지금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자, 뭐입니까? 동사. 그래서 이다라는 비동사를 쓰는 거예요. 이름이 뭐예요? What's your name? 이거랑 똑같은 구문이에요. 자, what. 맛있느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delicious.
menu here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메뉴가 하나니까 a를 써야 되겠네? 아니야, 서로 알고 있는 음식이니까 가장 맛있는 거니까 the를 써야 되겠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메뉴는 이렇게 생긴 메뉴판이에요. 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메뉴가 아닙니다. 그냥 메뉴판이 영어로는 메뉴예요. 메뉴, 맛있는 메뉴가 뭐예요? 우리가 말하는 여기서 메뉴는 뭡니까? 음식이란 뜻이죠. 그래서 얘를 뭘로 바꿔야 된다? 음식이라는 food. Food보다 더 좋은 dish 라고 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면 한 육십 점입니다. What's the delicious dish here? 근데 delicious는 정말로 맛있는, 상업적일 때만 보통 많이 써요. 그래서 식당에서 광고할 때는 We offer the most delicious hamburgers in the world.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상업적으로 얘기할 때 delicious 얘를 많이 써요. 그래서 맛있는 메뉴라는 소리는 정말 인기가 좋은 거, 잘 나가는 거를 의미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delicious보다는 인기 있는 popular, popular dish here 이렇게 씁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dish 음식은 셀 수 없는 전반적인 거를 가리킬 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the를 빼고 그냥 내가 특별히 모르니까 What's popular dish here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물론 dish를 음식 하나 두 개도 셀 수 있지만 그냥 일반적인 거. 그래서 What's popular dish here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런 표현들은 여러분 알아두면은 여행 갔을 때 바로 써먹을 수 있겠죠. What is the most delicious menu here? 메뉴 쓰지 마세요. 자, 다음은 매운 음식 잘 드세요 라고 혹시 물어볼 때 우리나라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직접 바꾸면 물어보는 거니까 앞에 do를 쓰죠. 먹다, 매운 음식 잘. Do you eat spicy food well? 이렇게 얘기를 할 텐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는 well입니다. Well은 앞에 있는 동사의 행동을 잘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내가 매운 음식을 잘 먹는 거를 Do you eat spicy food well? 진짜 막 이야, 선수권 대회처럼 이렇게 먹는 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원어민들이 듣기에는 oh, do you eat spicy food well? 조금은 어색한 표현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를 보통은 매운 음식 잘 드세요 라는 뜻이 뭐예요?
이걸 한 번만 바꿔보세요. 매운 음식 잘 먹는 게 진짜 그 먹는 거에 초점을 줘서 막 이렇게 먹는 게 아니죠. 뭐다? 매운 음식 좋아하세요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Do you like spicy food? 이렇게 바꿔주는 게 좋아요. 또 어떤 분들은 어? 이거 대신에 뭔가를 잘하다 be good at. 예를 들어서 Are you good at eating spicy food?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뭐 얘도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Do you like to eat spicy food? 얘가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씩 내가 생각한 한국말을 영어로 바꾸면서 이걸 외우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틀려봐야지만 올바른 표현을 공부하고 이렇게 하나가 하나가 쌓이다 보면은 나중에는 그래도 빠르게 원어민 봤을 때 어, 매운 음식 잘 먹으면 제가 매운 음식 하나 시켜드릴까요? 어, do you like to eat spicy food? If you like it, I can order one for you. 자연스럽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빨리 얘기할 필요는 지금 없다. 중요한 건 뭐다? Do you eat spicy food well? 여기서 어, do you like spicy food? 이렇게 바뀔 줄 아는 힘을 하나씩 키워가는 겁니다. 자, 다음에요. 제가 대신 주문해 드릴게요. 우리 대신 하면은 흔히 커다란 신하, 대신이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이게 아니라 instead of 사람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내가 주문할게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I'll order 뭐를? Instead of you 이렇게 많이 써요. 여러분, 이 instead는 대신에란 말이긴 한데 의미가 좀 다릅니다. 한국말과 영어랑. 요거는 되게 존중해 주는 거예요. 제가 당신이 이걸 한국말 잘 못하니까 제가 대신 주문해 드릴게. 이 뜻인데 이 instead는 네가 아니라 내가 라는 뜻이 영어에서는 instead예요. 그래서 I will order instead of you 라고 하면은 아예 너, 너, 넌 빠지고 내가 대신 주문해 준다니까? 조금은 무례하게도 들릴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원어민들은 I will order instead of 대신에 뭘 쓸까요? 좀 더 공손하고 존중해주는 표현 전치사 for를 씁니다. I'll order for you. 요즘 키오스크가 정말 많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때 막 국제적인 사람들이 왔을 때 잘 못해. 그럴 때 딱 써보세요. Excuse me, I will order for you. 어떻습니까? I will order instead of you. 얘보다 훨씬 더 좋은 표현이죠. 다음은 그릇 좀 치워주시겠어요? 라는 표현 정말 많이 씁니다. 우리가 식당 갔을 때 막 지저분해요. 아, 그릇 좀 치워주시겠어요? 바꿔보시죠. 시작.
혹시 여러분 그릇이라고 했을 때 이거를 dish 라고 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영어에 대한 구조가 부족한 겁니다. 여기 여러분 보통 식당 가면은 그릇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그릇이 하나만 있나요? 여러 가지 그릇이 있죠. 그래서 dish가 아니라 dishes 이렇게 복수형으로 가야 됩니다. 한국말은 솔직히 단수 복수가 그렇게 발달된 언어가 아니다. 하지만 영어는 세는 거 잘 세가지고 제대로 얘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치워주시겠어요? Can you? 얘는 조금 무례하니까 치울 수 있지? 그러니까 could you, would you 이런 걸 많이 쓰죠. 저는 could로 가보겠습니다. Could you 치우다 clean. 뭐를? 그릇. This 여러 개니까 dishes. Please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여러 개니까 this가 아니라 뭘 써야 된다? These 이렇게 숫자를 맞춰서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참 좋아요. Clean, 깨끗하게 치우다. 그릇들을. 좋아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탁자 위에 그릇이 있는 건 이 그릇이 이게, 이게 그릇이라고 봅시다. 이 그릇을 이렇게 이렇게 치우는 게 아니라 얘를 잡아가지고 딴 데로 옮기는 거죠. 그래서 원어민들은 치워달라고 할 때를 얘를 안 쓰고 뭘 쓰냐면은 바로 take라는 동사를 씁니다. 그래서 could you take these dishes 멀리니까 away please 요거를 더 많이 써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는 식당 가실 때 아, 그릇 좀 치워주세요. Clean these dishes 얘보다는 take these dishes away 이걸 쓰는 겁니다. Away는 멀리란 뜻이에요. 이 그릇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멀리 빼는 거니까 take these dishes away 이렇게 쓰란 소리죠. 자, 다음에요. 테이블 닦아주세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한번 바꿔보시죠. 시작. 우리 흔히 could you clean the table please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 선생님, 얘는 평서문인데 이쪽으로 가죠. 왜 여기는 의문문이 나오죠? 그 차이점은 한국말과 영어에 대한 차이점이 있는 거죠. 닦아주세요. 부탁하는 거예요. 근데 영어는 Could you를 쓰지 않으면은 명령문이 됩니다. 닦아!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could you를 쓰고 의, 물음표를 넣는 거죠. 어쨌든 could you clean? 닦다라는 표현은 clean보다 더 좋은 뜻이 있어요. 바로 wipe 이라는 이 동사를 쓰는 게 더 좋습니다. 여러분, 비 오면은 자동차에 이렇게 생긴 와이퍼가 있죠. 그래서 와이퍼 닦는 것 해가지고 와이퍼가 되죠. 그래서 wipe 하면은 닦다. 이렇게 이렇게 닦는 거예요. 그래서 could you wipe the table please? 이 동사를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이요. 저 개 키워요. 요즘 아주 애견 인구가 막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그래서 개 키워요. 어떻게 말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I 키우다, raise a dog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론 raise도 맞아요. raise는 뭔가를 양육해가지고 이게 발육 상태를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I raise a dog 얘보다는 그냥 원어민들은 그냥 I have a pet, I have a dog, or I live with a dog, with my dog 이런 식으로 live with 이렇게 이 동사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 물론 이런 것들이 틀린 영어는 아니다. 근데 내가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여러분이 저 개 키워요 라는 말 할 때 I raise a dog 어떻습니까? 괜찮습니다. 이 테이블 좀 치워주세요. Can you clean 또는 Could you clean the table please? 괜찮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내가 생각한 한국말을 영어로 무조건 빨리 말해야 돼. 그 빨리 말할 때 could you를 뺄 줄 아냐? Could you take these dishes away에서 could you, I raise 이런 주어 동사 어느 때 can을 쓰고 could를 쓰고 will을 쓰고 should를 쓰고 might를 쓰고 will을 쓰고 be going to를 쓰냐, 이런 것들을 빨리 빼내는 연습이 안 된다면은 여러분이 아무리 표현 공부하고 문법 공부해도 말을 할 수가 없다. 유튜브를 보면서 하는 것도 좋지만 제가 체계적으로 이걸 정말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저를 믿고 한번 프랭크쌤 영어 여기에 오셔가지고 그냥 쭉 순서대로 들으시면 돼요. 한번 기초 영어, 기본, 그리고 실전까지 여러분이 직접 문장을 만들어서 뱉어낼 수 있는 힘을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